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전히 저희들은 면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가정에서 혹은 각자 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들으며 은혜 받게 하시고, 금요기도에 참여 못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 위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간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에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때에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임하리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갈 것이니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가는 것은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가게 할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한 오 일간도 잘 계셨죠? 오늘도 비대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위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고침받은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십삼 대 왕입니다. 그가 즉위한 지 십사 년 되던 해에 몸에 병이 걸렸습니다. 병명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죽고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렇게 일방 통보를 했습니다. 왕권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왕의 공무와 사적 생활을 모두 정리해라. 천청, 청천벽력 같은 말씀이 떨어졌지요. 한 사람이 죽는 일은 모든 삶을 포기하는 일입니다. 그만큼, 살 만큼 살고 죽는다면 여한이 없지만 수명을 채우지 못하고 죽는 것은 참 아쉽고 슬픈 일이지요. 돈이 없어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는다면 한이 맺힐 것이고, 젊은 나이에 병으로 죽는다면 그것도 괴로운 일이지요.
히스기야 같이 임금 자리에 있는 사람이 병을 고치지 못하고 죽게 됐다? 그것도 기가 막힌 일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재위하였을 때 남유다는 풍전등화와 같았어요. 사방에서 적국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고, 만약 히스기야 임금이 죽는다면 국가의 운명은 풍전등화, 일엽편주와 같은 상황에 이르게 되지요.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애가 죽는다고 하나님이 통보한 것에 대하여 무척 괴로웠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통곡을 하잖아요. 막 울어요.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너는 죽는다. 이건 번복이 없어요. 죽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거지요. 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끝난 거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누가 감히 막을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돌이킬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죽지 않았어요. 히스기야는 살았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오 년 더 살았어요. 삼 일 만에 일어나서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 드렸습니다. 이야, 하나님이 선포한 말씀을 번복한 것은요, 성경에 거의 없어요. 여기 일어났습니다. 기적이지요. 놀라운 축복이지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시죠. 히스기야를 살려주신 하나님이 우리도 살려주시죠. 그럼 어떤 어려움과 곤경스러운 일을 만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그냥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매달리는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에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면서 고침받은 히스기야를 주제로 말씀을 몇 가지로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인간에게 찾아오는 불행은 즉위고하를 막론하고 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일 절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됐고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히스기야가 왜 병에 걸렸는지, 왜 죽고 살지 못하는지, 그 원인이 어디 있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요. 우리 잘 몰라요. 다만 그가 하나님께 회개 기도한 것을 보면 그가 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유추할 뿐이죠. 중요한 것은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즉위 고하를 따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느 날 홀연히 죽음이 찾아오기도 하고 병에 걸려 죽기도 합니다. 이번 전 세계 코로나 팬데믹, 인류에게 갑자기 찾아온 재앙 아닙니까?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코로나가 이 땅에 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아무도 몰랐어요.
예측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 쓰나미처럼 전 세계를 일 년 만에 휩쓸었잖아요. 이야, 중국 우한에서 발병을 했지 않습니까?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간 거죠. 이 병에 걸린 사람 가운데 많은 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떤 분은 뭐 걸려서 이틀 만에 생명을 잃기도 하고, 어떤 분은 삼 일 만에 잃기도 하고, 거의 뭐 죽다가 살아난 분들도 있고, 별별 사람들이 다 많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재앙이죠. 어느 날 밤에 갑자기 눈이 쏟아져서 산에 있는 나무가 막 부러지면서 죽는 걸 저는 봤어요. 이야, 무섭더라고요. 여름 태풍이 불어가지고 멀쩡히 서 있던 길가에 가로수가 막 넘어지더라고요. 죽는 거죠. 그런가 하면 개가 차에 치여 죽기도 하고, 산새가 날아간데 솔개가 와서 탁 채가지고 죽는 것도 봤고요. 또 거미줄에 무슨 이런 에, 곤충들이 걸려가지고 죽으니까 거미가 와서 탁 거미줄로 싸가지고 뜯어먹더라고요. 지뢰 지렁이가 나오는데 사람이 가다 모르고 확 밟아버렸어요. 순간 죽는 거죠. 야, 순식간에 생명체들이 생명을 잃고 마는 것이죠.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고, 어, 범이 송아지를 잡아먹고, 하루아침에 잡아먹는 자 것들은 먹어서 재미있겠지만 죽는 것들은 안타깝게 울면서 죽더라고요. 인간에게도 그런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런 무서운 재앙이 우리에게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인간은요, 약해요. 돈이 있어도 실제 약하고요. 지식이 많아도 인간은 실제 약하고요. 몸이 뭐 건강하고 키도 크고 우락부락하게 생겼어도요, 사실 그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약한 것이 인간입니다. 아, 한없이 약하죠. 이런 재앙 때문에 우리는 더 약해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 잘 아시죠? 자녀를 잃었고 재산을 잃었고 건강을 잃었고 가정을 잃었고 인간관계, 친구 다 잃었잖아요. 어느 날 하루아침에 오는 불행입니다. 어느 날 이런 불행이 올지 아무도 몰라요. 이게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불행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죠? 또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공중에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데 반대로 말하면 그 새 한 마리 죽는 거, 가축 하나가 죽는 것도 하나님 허락 안에 이루어지는 거고, 우리 인간이 죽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우리의 생사화복의 운명을 하나님이 쥐고 계신다. 기억해야 됩니다. 왕도 죽고 미인도 죽고 열사도 죽고 영웅도 죽고 부자도 죽고 가난해도 죽는 거요. 나이가 많은 사람이 확률적으로 많이 죽지만 나이가 어린 사람도 때로는 죽어요. 그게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종교가 나오는 거예요. 인간에게 다가오는 불행, 인간에게 다가오는 환난, 인간에게 다가오는 어둠. 여기 앞에 인간이 불안하잖아요. 두렵잖아요. 무섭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해결하시죠. 하나님이 도와주시죠. 오늘 히스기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서 살아나잖아요. 그러므로 힘없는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있다가 사라질 재물이나 물질에 올인하지 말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생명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인간사에 불행이 오지만 그 불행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오늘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살려주잖아요. 오늘 우리도 불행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이 도움을 주신다고요. 낙심하지 말고 인간의 근본 유약함을 깨닫고 전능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따라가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불행을 기도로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로 삼 절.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내린 일종의 사형 선고잖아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사형 선고를 받아들이질 않아요. 내가 왜 죽어야 되냐 이 말이죠. 하나님이 얼마든지 살려주실 수 있다고 믿었죠. 그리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일찍이 예레미야도 말씀했잖아요. 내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시편 오십 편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히스기야 기도했습니다. 그가 기도한 내용을 정리하면요, 첫째, 진실하게 살았다고 기도합니다. 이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 죽음에 내몰릴 때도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았어야 위기를 당할 때 할 말이 있어요. 아무렇게나 막 거짓되게 살고 악하게 살고 나쁜 짓 하며 살고 도둑질하며 살고 남 속이고 살고 남과 싸우고 살고 허랑방탕하게 살았는데 재앙이 왔을 때 할 말이 없잖아요. 히스기야는요, 진실하게 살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삶 속에 진실하게 살아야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 기도가 힘이 있어요. 기도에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면목이 있어요. 그러므로 진실하게 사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심으로 행했다 그랬습니다. 전심으로 행했단 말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긴 왕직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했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은 공인이에요. 이 남유다, 남유다의 왕입니다. 적어도 왕으로 있는 동안 그 십사 년간 왕을 했을, 했잖아요. 병 걸렸잖아요. 그 십사 년간 전심을 다했단 말이에요.
기혼 시내를 끌어들여서 실로암 연못도 팠고 국방력을 강화시켰고 군대를 양성했고 군마도 많이 키웠고 군량미도 많이 저축을 했고 백성들에게 민방위 훈련도 시켰고 나라를 지키려고 애를 많이 썼고 또 그는 신앙생활도 잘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할 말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평소에 새벽기도도 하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수예배도 나오고 금요기도도 나오고 하나님께 헌금생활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다가 아내가 큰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 나 열심히 살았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그래야 뭐가 좀 면목 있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재앙 왔을 때 살려주세요. 그러면 너 과거에 열심히 아니었는데 살려주면 너가 열심히 할까? 하나님 그러실 수 있죠. 전심을 다해서 살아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전심을 다해 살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살았어요. 히스기야가 한 말한 선은 자기 신의 주관적 입장에서 말을 했을 수 모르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볼 때도 히스기야는요, 남유다의 수명 왕들 중에 참 훌륭한 왕이에요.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아스, 요시야, 아, 이런 임금들은요 왕들 중에 왕입니다. 참 진실했어요. 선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 성전에 가서 기도 많이 했고요. 이사야 선지자와 늘 상담을 했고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늘 중보기도를 부탁했고요. 그리고 어려운 일만 당하면 성전을 찾아가서 기도했어요. 보기 드문 왕입니다. 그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그가 기도가 막히지 않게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일찍이 바울은 기도가 막히지 않게 살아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기도가 막힐 때가 있어요. 왜? 양심이 찔리거나 혹은 내 영이 어두울 때 그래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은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신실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울었다는 얘기지요. 사실요, 울면서 기도하면 응답이 빨리 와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막 눈물을 흘리면요, 사람 마음에 감동이 와요. 움직여요. 어린애가 막 울면요, 엄마가 젖을 빨리 줘요. 그래서 우는 애기 젖 준다 그러잖아요. 하나님도 그래요. 울면서 기도해요. 울면서 간절히. 이건 통회의 눈물이며 슬픔의 눈물이며 간절함의 눈물이죠. 이사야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많이 울었어요. 그가 죄 짓고 울면서 회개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또 시편 육 편 육 절에 보면 내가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로 요를 적십니다. 야, 이것도 사실은요, 다윗이 회개 기도요. 그야말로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실 정도로, 뭐죠? 문학적 표현이지만요, 눈물을 많이 흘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도와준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눈물이 메마른 분들이 있어요. 울지 않아. 강팍해서 그래요. 세상 말하면 독해서 그래. 독해서. 독하지 말고 좀 마음을 온유하게 겸손하게 하여 주님께 많이 울어야 돼요. 한편 재앙을 당할 때 우리가 할 일이 뭐지요? 기도해야죠. 기도만이 재앙을 이길 수 있고 재앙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은 사실 복이지요. 기도할 수조차 없다면 끝이에요. 그러므로 재앙을 만나거나 환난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합니다. 기도하면 병을 치유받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망했다가도 살아납니다. 기도는 전쟁에서도 승리합니다. 기도는 사자굴에서 살아납니다. 기도는 풀무불에서도 살아납니다. 기도는 사단 마귀와 싸워서 이깁니다. 기도는 능력이요 권세요 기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기도하며 사십시다. 열심히 기도하며 사는 한 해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약을 쓰며 기도하는 것은 성경적입니다. 칠 절 보세요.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면 무리가 가져다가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그랬어요. 기독교인이 병들었을 때 의술이나 과학을 거부하고 무조건 기도해서 병을 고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적이 아니에요. 비신앙적인 행위입니다. 성경은 의술과 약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의술과 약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연은총을 거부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물론 약이나 의술 없이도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처럼, 아니 병자를 예수님처럼 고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 약을 통해서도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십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사실 약은 식물과 동물, 광물에서 추출, 추출되잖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 자연 세계에 있는 모든 것에서 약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걸 과학적으로 추출해서 병을 고치는 약을 만든 거예요. 의료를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지혜를 활용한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우리 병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기도해서 병 낫는 게 많아요? 병원 가서 병 낫는 게 많아요? 기도해서 병 낫는 자가 많아요? 수술해서 병 낫는 게 많아요? 병원 가서 약 먹어서 수술해서 병 낫는 게 많잖아요. 만약에 기도해서만 병이 나면 의약, 의약이 필요 없고 병원이 필요 없잖아요. 목사님 다 안수해서 병 낫지. 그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거하기 위해서, 신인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랬지, 우리 인간들은 약이나 의료 행위를 해서 낫는 것도 성경적이에요.
현대의술이 개발되기 전에는 민간요법이 있었잖아요. 각종 한약재료들 식물에서 나오잖아요. 우리 한국에도요, 참 산에 가면 약이 많아요. 제가 아는 약 이름도 많아요. 예를 들면 당귀, 천궁, 도라지, 인삼, 만삼, 독활, 승마, 초호, 부자, 천남성, 오미자, 혹은 뭐 익모초, 삽주, 작약, 다 이거 말고도 뭐 수백 가지 약초가 있죠. 거기서 약성분만을 추출해 가지고, 아, 요 약은 어느 병에, 요 약은 어느 병에, 그렇게 만든 게 의약이에요. 그것으로 병을 치료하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고쳐주시는 선물이죠. 고혈압, 당뇨, 위장약, 간장약, 두통약, 진통제 다 우리가 먹잖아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에서 나온 것을 우리 인간이 제약해하여 약을 만들어서 활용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약을 거부하고 의술을 거부하고 수술을 거부하는 것은 비성경적이고요. 수혈과 채혈을 거부하는 것도 사실은 죄악이에요. 아프면 병원 가야 돼요. 치료도 받아야 돼요. 수술도 받아야 돼요. 예방주사도 맞아요. 이번에 백신 맞아야죠. 그래놨죠. 그 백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은혜입니다. 자연은총적 귀한 선물이죠. 빨리 건너와서 이 백신 맞고 우리가 전처럼 자유롭게 돌아가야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병을 의술에만 의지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또 불신앙이에요. 약을 먹으며 기도하고 병원 다니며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약을 먹고 기도하면서 병원을 다니고 수술할 건 수술할 거. 그러니까 같이 해야 돼요. 자연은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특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들여서 둘이 같이 가는 거죠. 여기 이사야를 보세요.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약을 쓰잖아요. 무화과 반죽을 종초에 놓으라. 그 무화과에 어떤 성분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약이에요. 놓으니까 병이 낫잖아요. 삼 일 만에 일어났잖아요. 성전 올라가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잖아요. 놀랍지요? 해서 신약의 야고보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 목사님들을 청할 것이요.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리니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맞아요? 그래서 약도 쓰고 병원도 가고 치료도 받고 수술도 하고, 아, 그리고 또 기도도 하고 그래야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빨이 병이 들어 이빨을 갈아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내 이빨 고쳐주세요. 내 이빨 고쳐. 그러면 어디 이빨이 딱 생깁니까? 아니죠. 치과에 가서 뽑고 해놓을 건 해놓아야지. 기도한다고 이빨이 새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이성적 원리를 무조건 거부하고 다 기도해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구절 칠 절은 우리에게 약을 써서 치료하는 것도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것이다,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병이 나면 기도도 많이 하고 병원 다니면서 치료도 받고 그렇게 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주제, 기도 응답은 주의 종을 통해서 옵니다. 삼 절로 육 절입니다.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십오 년을 더 살겠다. 그리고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해 주겠다. 아울러 다윗, 내 종 다윗으로 인하여 이 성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 주겠다. 야, 은혜가 왔어요. 큰 은혜가 왔어요. 사실 그 다윗하고 소금 언약 맺었잖아요. 에, 너희 후손들을 지켜주고 왕위가, 왕이 많이 나올 것이며 이 성을 견고하게 하겠다. 하, 그렇게 은혜를 히스기야가 사실은 입은 것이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응답이 이제 왔습니다. 이사야가 막 집으로 돌아가다가 집에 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막 말씀이 떨어진 거예요. 이 삼 절로 육 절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히스기야에게 돌아가라. 히스기야 기도를 내가 들었다. 내 눈을 눈물을 보았다. 너를 낫게 한다. 삼 일 만에 일어난다. 그리고 성전 올라가서 제사 드린다. 십오 년 더 산다. 그리고 이 성을 앗수르에서 구원한다. 그런데 다윗하고 맺은 언약 때문에 너를 또 지켜준다. 야, 언약의 하나님. 제일 놀라운 응답이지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응답이 히스기야의 병에 대한 응답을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다이렉트로 너 살아나라 하는 삼 절로 육 절을 주질 않고 이사야에게 주셨고 이사야가 가서 히스기야에게 전했습니다. 전달자, 메신저 이지요. 야, 이게 하나님 역사예요. 기도는 히스기야가 했는데 응답은 누구에게 왔어요? 이사야에게 왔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기도는 내가 했는데 응답은 목사님한테 와요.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주일날 설교를 딱 듣다 보니까 목사님 설교가 자기에게 한 말, 말이야. 이야, 하나님 응답이죠. 한나가 아들 달라고 기도했는데 한나에게 직접 응답이 안 왔습니다. 저 흔들은 자에 앉아가지고 비만한 이 엘리가 그냥 꾸벅꾸벅 졸고 앉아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을 줬어요. 그래서 엘리가 가서 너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겠다. 아들 낳았잖아요. 아, 놀랍지요? 놀랍습니다. 실제로 이 한나는 아들을 낳습니다. 기도 응답이 엘리에게 온 거죠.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알렉산드리아호를 타고 그제 그 이백칠십육 명의 선원들과 함께 로마로 가다가 지중해 한가운데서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잖아요. 십사 일간 거의 죽다 살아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시겠다고 선원이나 선장이나 항해사에게, 백부장에게 응답이 오지 않고 바울에게 왔어요. 그래서 그 백성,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젯밤에 말씀하시기를 우리 배와 화물은 망가져도 사람은 한 명도 죽지 않는다고 했다. 살아났잖아요. 멜리데 섬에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응답이 백 퍼센트 주의 종을 통해 오는 건 아니지만 주의 종을 통하여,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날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응답이 올 때가 있습니다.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기도 응답을 위해서는 언제나 주의 종들과 관계가 좋아야 된다. 이거 알아야 돼요. 주의 종들과 관계가 안 좋거나 대적이 되거나 멀리하는 사람은 영으로 죽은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축복과 기도 응답이 오는 통로가 주로 주의 종들입니다. 오늘날 목회자지요. 히스기야가 살아난 것은 이사야 때문이지요. 이사야가 없었다면 히스기야는 살아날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평생 동안 이사야를 아버지처럼 섬겼습니다. 국가가 그야말로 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때는 꼭 이사야를 찾아갑니다. 앗수르 대군이 에워쌌을 때 이사야를 찾아갑니다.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힘든 일이 있으면 이사야를 찾아갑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누구죠? 담임 목사죠. 담임 목사님 찾아가서 기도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히스기야 위하여 이 이사야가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금식했지요. 성도 여러분, 고로 성도는 목회자를 잘 이해하고 잘 섬기고 목회를 잘 하도록 도와드려요. 평생 목회자가 잊지 못할 고마운 사람이 될지언즉 목회자에게 부담을 주고 스트레스를 주는 언행을 삼가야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래 목회하면서 복 받는 사람들을 보면요, 목회자를 잘 받들고 섬겨요. 뭐 무슨 사주고 대접하는 그런 게 아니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근심하지 않게, 신경 쓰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편안하게 목회하도록 도와줘요. 복을 못 받는 사람들을 보면 늘 목회자에게 시비 걸고 뒤에서 불평하고 스트레스 주고 힘들게 해요. 하나같이 복을 못 받더라고. 여러분, 복을 받으렵니까? 복을 발로 걷어채렵니까? 기왕에 예수 믿는 거 잘해서 복을 받아야죠.
주의 종들을 잘 섬겨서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유익 없는 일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유익하지 않은 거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유익하지 않은 데 갈 필요가 없잖아요. 유익하지 않은 거 가질 필요가 없잖아요. 유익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의 종들을 잘 섬기면 자기에게 유익이 와요. 축복이 와요. 은혜가 와요. 기적이 일어나요. 그러므로 평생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의 종들을 하나님 대하듯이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 도움으로 여러분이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히스기야는 죽음의 문턱에 살아났습니다. 우리 인생은 부지불식간에 불행이 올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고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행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부르짖어야죠. 전심으로 주님을 찾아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평소의 삶이 진실해야 되고 전심으로 살아야 되고 겸손하게 살아야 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고 자기 역할과 본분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약을 같이 쓰는 것은 성경적이다. 병원을 다니면서 치료받는 거 기도하는 것도 성경적이다. 기억하시고 어떤 병이 왔을 때 기회를 놓치거나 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주의 종들을 잘 받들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내가 복을 받지, 그렇지 않으면요 자기에게 해가 돼요. 살아가면서 해들 일을 뭐 하라 해요. 이렇게 해서 주의 종들을 잘 섬겨서 좋은 교인이 되고 좋은 교회를 만들고 축복을 많이 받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삶이 돼야 됩니다. 히스기야 죽게 됐는데 기도해서 살아났습니다. 오늘 어떤 어려운 일이 와도 낙심치 말고 기도하여 모두 치료받고 건강하게 앞으로의 생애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병을 고쳤으면 은혜입니다. 오늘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들도 히스기야 같은 큰 믿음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